저 보겠습니다. 6페이지 5번 다시 보겠습니다. 5번요. 6페이지 5번. 다음 설명 옳지 않은 거, 그러니까 2번을 얘기를 하면서 말로는 차이가 없다고 해놓고 쓰긴 하면 제가 있다고 이렇게 유라고 쓴 모양인데, 이렇게요. 다시 보겠습니다. 대외적 이행 의무 유무에 있어서 자기집행적 조약과 비자기집행적 조약은 차이가 없답니다. 이제. 근데 말은 제가 없다고 해놓고 쓰긴 하면 유라고 이렇게 쓰던 모양이죠. 예, 바꿔놓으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 9페이지 가겠습니다. 국제법 법원에 관한 얘기고요. 국제법 법원이란 의미는 법원이란 연원이라고도 이렇게 시험에 나오고 있고, 이렇게요. 법의 존재 형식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이렇게 보통 뭐 이걸 법, 뭐 연원할 때 법원할 때는 또 이걸 형식적하고 또 뭐를 형식적하고 실질적으로 이렇게 나누기도 하죠. 이렇게 이제 형식적이란 뭐 법의 제정 절차 등을 의미한다고 그랬고, 실질적인 것은요 법을 발견할 수 있는 뭐 근거다, 보통 이렇게 얘기합니다. 보통은 이렇게 해놓고 이제 보통 문제를 풀죠. 이렇게요. 법의 존재 형식이라고 이렇게요. 1번 보겠습니다. 국제법 연원 법원에 관한 설명 옳지 않은 그랬습니다. 1번 일반 관행이 국제관습법이 되기 위해서는 이렇게요. 예. 국제관습법이 되기 위한 요건은, 성립 요건은 일반 관행과 법적 이제 확신이 이렇게 있어야 되죠. 법적 확신. 뭐 이것에 관한 얘기인데, 일반 관행이 관습법이 되기 위해서는 국가들에 의하여 법적 구속력이 있는 거로 수락된다. 이 법적 구속력 있는 거로 수락되는 걸 이렇게 표현하는 거는 이제 이걸 뭐라고 얘기했다? 법적 구속력 있는 것으로 수락되는 것이라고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물론 이 일반 관행은 어떤 속성이 있었습니까? 일반 관행은 일반성이 있어야 되고, 일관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통일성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지속성이 이렇게 있어야 됐죠. 이렇게. 일반성은 뭐였나요? 누가요? 다수의 국가가 행하는 것이어야 된다. 이렇게. 보통 일반은 이렇게 쓰요. 일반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보편은 모든이라고 써요. 이렇게 이제. 일관성은요, 이행되는 이행 중에 또는 이제 행해지는 과정 중에 뭐가 있으면 안 된다고요? 변화된 내용이 있으면 안 되죠. 이렇게 한 가지 내용이 쭉 이런 뜻이야. 통일성은요, 국가 간 동일한 내용이어야 되죠. 이렇게 이제. 그다음에 지속성은요, 중단돼서는 안 되는 이런 특성이 있어야 되는 것이죠. 이렇게 국제관습법. 주로 그 김대순 교수님의 국제관습법 책 앞쪽을 보게 되면 이런 내용을 상당히 강조를 좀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예. 2번 법의 일반 원칙의 내용. 법의 일반 원칙.
법의 일반 원칙이 뭔가요? 보통 이제 이 문명 제국의 어디에서? 국내법에서 뭐 적용되는 원칙이다. 보통 이렇게 표시되어 있고, 정혁씨는 여기다 이제 다수설에 의하면 이런 표시죠. 다수설에 의하면 법 일반 원칙이 뭐라고요? 문명 제국의 국내법에서 적용되는 원칙이다. 또 문제가 되죠. 문명 제국이 뭔가요? 예전엔 선진국을 의미했지만 지금은요, 모든 국가라고 해석합니다. 그러면 무슨 뜻이냐면 모든 국가의 무슨 법에서? 국내법에서 적용 언제요? 재판시죠. 다시 정리하면 그러면 법의 일반 원칙이란 모든 국가의 국내법에서 재판시 적용되는 원칙, 이렇게 보통 이제 정해야죠. 이렇게요. 이 법의 일반 원칙에 대해서는 이거는 ICJ의 재판 준칙인가요? 재판 준칙인가요? 예. 재판 준칙 5개가 나와 있잖아요. 이렇게. 그죠? 그 다음에요. 보조수단인가요? 이건 아니었죠. 보조수단은 판례와 학설이었으니까. 이 대신 이렇게 주로 묻는 거예요. 이렇게 이제. 그 다음에 뭘 묻나요? 법원성 여부죠. 이거는요, 이렇게 얘기했었죠. 이렇게. 그죠? 그래서 이제 요 부분 조심해. 재판 준칙이라면 요건지 가끔 헷갈린다. 재판 준칙 아직 써있잖아요. 이렇게 이제, 이렇게 이제. 이렇게요. 예. 38조 1항에 돼 있어요. 이렇게요. 예. 이 법의 일반 원칙은 재판시 적용할 때, 국제재판에서 뭡니까? 이제 적용할 때, 보통 이거는요, 이 법원의 뭐로요? 직권으로 적용 가능하죠? 근데 순서는요, 조약, 관습, 다음에 법의 일반 원칙, 이렇게 이런 순서로 돼 있죠? 그러니까 이제 조약이나 관습법을 배제하고 법의 일반 원칙에 따라 재판할 수는 없다고 했었고, 이렇게요. 예. 2번 법의 일반 원칙의 내용은 점차 조약과 국제 관습법으로 흡수돼요. 흡수된다는 게 뭔가요? 흡수된다는 게 뭐야? 아, 여기 2번 봐봐. 법의 일반 원칙의 내용은 점차 조약과 국제관습 흡수됐다는 말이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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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법의 일반 원칙의 내용을 조약에 흡수했다는 건 조약의 내용으로 성문화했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관습법의 내용으로 되어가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법의 일반 원칙하고 관습법의 차이를 보게 되면 대다수의 국가가 행하는 거 맞죠. 이렇게 이제. 근데 뭐가 없다고요? 어? 이 부분에 관한 얘기죠. 이렇게 이제 이렇게. 그죠? 이런 내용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게 있어야 되잖아. 이렇게. 근데 법의 일반 원칙은요, 이 부분이 없는 거죠. 이 부분이 되면은 법의 일반 원칙 뭐가 된다고요? 이렇게 되는 거고, 성문화 되면요, 이렇게 되는 거고, 이렇게. 이해되시죠? 그걸 여기서 뭐라고 표현하고 있다고요? 흡수되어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거예요. 흡수되어 이렇게 이렇게. 예. 독립적인 재판의 준칙으로 자주 원용되지 않고 있다. 3번 ICA는 부탁된 사건에 대하여 당사국의 합의 여부와 관계없이 형평과 선을 적용하여 재판한다. 형평과 선의 개념도 물었죠? 형평과 선이 뭐죠?
재판 시, 예, 재판관이, 너 재판관 또는 판사 또는 이제 뭐 법관이랍니다. 재판관이 스스로, 이거 외워둘 필요 있는데, 스스로 정의롭다고 생각하는 가치관 내지 판단 기준이다. 요 문장 아예 외워놔야 되는데 시험에 나온 적이 있으니까 이렇게 이제. 아니면 그냥 뭐라고 외워놨습니까? 법적? 이렇게 하는 거, 이렇게 주장하는 분들 계시니까. 근데 이건 누구의 주장이라고요? 김대승 교수의 이렇게 주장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거 시험에 나왔었다니까. 나중에 형평과 선의 내용 볼 거야. 이렇게 정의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근데 <coughs> 이것은요, 38조 2항에 따르면요, 당사국 간 합의가 있어야 뭐 한다고요? 재판에 적용할 수 있고, 그러면요, 관습법의 조약을 배제하고 적용할 수 있었죠. 이렇게 이제. 요거는 여러분들 잘 봐야 돼요. 뭘 잘 봐야 되냐면, 형평과 선에 관한 얘기인데, 나온 연도 봐봐. 언제 나왔다고요? 재작년이야. 형평과 선에 대해서는 이렇게요. 단독으로 한 문제를 줄 만큼은 덩어리가 큰 문제는 아닌데, 계속이요. 이게 지금 이제 1, 2, 3, 4 지문으로 깔리고 있고요. 이거는 2013년 이게 아예 답이 되고 있어. 이렇게. 이해되시죠? 이런 걸 잘 느낌을 잘 간직해 두라고 이렇게. 무슨냐면은, 예를 들면은, 관습, 이제 이 1번의 형태 보면, 이 2014년 문제는 조약에 대해서 문제를 한 문제나 보통 두 문제를 주는 거야. 근데 그럼 관습법을 또 내게 되면 이 법원 파트에서 한 서너 문제가 나오게 되잖아. 이해되시죠? 그렇게 낼 수는 없는 거야, 이렇게. 그럼 조약을 내주게 되면 한 문제, 두 문제 주게 되면, 봐봐, 관습법에다가 뭐까지, 법의 일반 원칙에다, 그 다음에 뭐까지요? 형평과 선까지 한꺼번에 몰아가지고 그냥 다 한 문제로 만들어내고 있잖아. 이렇게 쓰이는 거야, 그러니까. 그러니까 형평과 선은 뭐로 나올 수는 없다고요? 단독으로는 안 나와, 이렇게. 단독으로 안 나온다는 얘기는 여러분이 공부할 때요, 핵심만 그걸 외우면 된다는 뜻이잖아. 핵심은요, 의미하고 그 다음에요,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이렇게. 이해되시죠? 이렇게 외워줘도 법의 일반 원칙도 단독으로 나오기는 좀 덩어리가 작다고, 이렇게 이제. 그러니까 이제 장난치려면은 이런 부분 가지고 장난을 치겠죠, 이렇게 이렇게. 이 정도는 정리가 돼야 돼, 그러니까, 예. 4번, 유엔 사무국에 등록되지 않은 조약도 당사국에 대해 효력이 발생한다. OX. O죠, 이렇게. 근데 뭐요? 등록 안 했으면. 등록 안 했으면. 무슨 요건? 무슨 요건? 무슨 요건? 어? 무슨 요건? 대항 요건이라서 대항 요건 이렇게. 그죠? 모든 유엔 기관에 대해 원용할 수 없다 이렇게 했었죠, 이렇게. 이거 외워야 되는데? LN에서는요, 등록이요. 여기도 의무야. 둘 다. 102조, 이거. 어? 근데 LN에서 뭐? 둘 다 의무라니까? 근데 여기서는요, 효력 발생 요건이라는 뜻이 뭐야?
등록 안 하면요, 효력이 발생하지 않으면 뭔데? 조약 아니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행 의미가 발생하지 않는다고요. 근데 유엔에서는요, 효력 발생 요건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제. 그럼 효력 발생해? 근데 뭐? 발생한 다음에 분쟁에 관하여 어디에서요? 유엔에서 다툴 수 없다. 이렇게 돼 있잖아요. 이렇게 예. 이거는 또 뭐 짚었던 게 이제 윌슨 대통령의 비밀 외교 철폐와 관련이 있나요? 예, 그랬었죠. 공개 외교를 지향했던, 예, 윌슨의 주장이 LN에 반영된 케이스였었고요. 일반적으로 3번이었고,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 여러분들이 이제 대충 이제 뭡니까, 답만 찾지 말고 어차피 뭡니까, 이 동일한 문제가 이 똑같이 나오지 않는다고 한다면 유사한 문제가 계속 나올 거니까 1번 보면서 어떻게 정리해야 된다고요? 아, 형평 권사는요, 단독으로 나올 수 있는 건 아니구나, 이렇게 이제 이해되시죠? 그리고 이제 법의 일반 원칙도 이게 단독으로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제 뭡니까, 정확하게 핵심만 뭘 한다고요? 정리를 해놔야 되는 거야. 예. 2번 가겠습니다. 뭐 작년 문제입니다. 이렇게 이제 40문제긴 합니다. 국제법의 법원으로는 조약,